나중에 결과물로 나올 때는 정말 우리 선교사님들의 모든 의견이 다 같이 집합되면서 총체적인 아주 멋진 그런 글이 좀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도 사실 이걸 이틀 만에 이걸 좀 마감 날짜 딱 돼가지고 마감 날짜 넘겨서 2차 마감 날짜에 즈음해가지고 이틀 만에 이걸 막 만들어내다 보니까 더군다나 선교지에서 참고 문헌이 전혀 없잖아요. 그래서 참고한 거는 그냥 그 인터넷에서 몇 가지 한 두세 가지 사례 이렇게 보고 좀 참고 좀 했고요. 나머지는 그냥 머릿속에서 생각나는 대로 쭉 그냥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깊은 내용이 되지 못해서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미리 드리고 전제하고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인턴십 제도라고 그랬는데요. 상당히 좀 우리 감리교에서는 생소한 말같이 들리지만은 아마 이미 우리가 내용적으로는 다 실시하고 있는 그런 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는 목회자들 수습 목회자로서 제도를 가지고 있고, 또 우리 선교사가 현재 파송이 되면은 약 한 2년간의 기간 동안에 우리가 언어 훈련 기간이라고 하는 그 명칭을 가지고 이런 내용상으로는 이런 인턴십의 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에서 우리 한국이 선교된 이후로 최초로 선교사를 파송한 것이 1913년이죠. 정말 우리 최초의 선교사가 들어온 지 몇 년 되지 않아서 벌써 선교사를 파송했다고 하는 사실은 정말 세계적인 기독교 역사 가운데서도 유례가 없는 그런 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장로교, 감리교가 아니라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장로교 장로교에서 총회에서 박틀호 목사가 13년도에 중국 산동성으로 파송된 것이 최초의 우리 한국 교회 선교사 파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2014년도 현재 통계상으로 KWMA 통계에 의하면은 169개국에 25,745명의 선교사가 파송됐다고 합니다. 아까도 우리 앞선 발제에서도 말씀해 주셨지만은 이제는 우리 한국 교회가 통계적 어떤 성장의 단계에 머무르지 않고 이제 성숙의 단계를 모색해야 될 때가 됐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다시 한번 재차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한국 선교가 선교사님들 참 여러 가지 면에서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양한 그런 선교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좀 안타까운 것 가운데 하나가 우리 한국 선교사가 기존에 우리 외국 선교사에 의해서 선교됐던 그때 당시에 그 모습을 긍정적인 모습을 많이 잃어버리고 좀 부정적인 모습 그 형태만 많이 남아서 그것이 우리가 선교하는 그 선교지에 그대로 비춰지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아쉬운 마음 또 안타까운 마음이 사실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선교사님들이 어떤 물량적인 선교를 한다. 그래서 정말 어떤 선교의 본질을 갖다 심기보다는 일단은 눈에 띄는 어떤 그래서 물량적인 선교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그런 선교 행태가 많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때 정말 그 아까 본질이 제대로 선교되지 못한 그 선교지의 그 선교의 영향이 과연 얼마나 될까? 한국 선교사가 끼치는 선교의 영향력이 얼마나 될까라고 했을 때는 그 영향력이 끼쳐지는 기간은 그 한국 선교사가 거기 머무르는 선교하는 기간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 선교지의 선교의 효용 기간이라고 하는 정말 안타까운 그런 얘기들을 우리가 듣고 또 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 좀 부정적인 그런 한국 선교의 부정적인 그런 요인들 가운데서 대부분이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이 정말 바른 선교관을 또 바른 비전을 정립하지 못한 상태에서 정말 급히 안수받고 급히 파송받아서 선교지로 나가게 되는 그런 것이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또 그 우리 선교국의 뭐 분하고 같이 이제 통화를 하면서 또 그런 같은 의견을 나눈 적이 있는데, 정말 선교사, 우리 감리교 선교사 파송하는 그 과정이 너무 급하다. 선교사로서의 충분한 준비 기간, 또 어떤 거기에 모든 선교사로서의 갖춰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갖춰지지 못한 상태에서 너무 급히 안수하고 너무 급히 선교지로 보내버리고, 또 더 큰 문제는 일단 안수하고 파송한 이후에는 아무런 스크린하는 대책 자체가 전무하다, 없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선교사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선교국에서 그것을 스크린하고 관리하고 대비해주고 할 수 있는 그런 제도 자체가 마련되지 못한 것도 하나 큰 요인이다. 모든 것을 연회에서만 책임질 뿐이고, 또 연회에서는 또 선교사들과의 관계가 그렇게 선교국과의 그런 종류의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또 역시 거기에서 연회에서도 충분하게 선교사들의 어떤 백스크린을 해줄 수 있는 상태가 되지 못하고 있다. 그런 문제들이 선교사가 이 선교지에서 바로 선교하지 못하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하는 말씀을 서로 나눈 적이 있습니다.
영어 정리를 조금 하자면은 이것도 어디에 뭐 나와 있는 거는 아닙니다만 제가 나름대로 여기저기 조금 짜집기 해가지고 보니까 인턴십이란 일정 업무에 관한 전문적인 실무 경험이 없는 대상자에게 일정 기간의 실무 기회를 제공함으로 필요한 업무 능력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이건 뭐 인문학적인 그런 정의가 되겠습니다. 선교사 인턴십이란 장기 선교의 경험이 없는 선교사 지원자에게 즉시 선교 현장에 투입될 수 있는 선교 능력을 배양하도록 일정 기간 동안 실제적 선교 경험을 쌓게 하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이제는 선교사 인턴십이라는 그 영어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것은 목회자 인턴십과의 좀 비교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로 이 선교사의 인턴십의 필요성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하겠습니다. 선교사로서는 누구보다도 신앙과 선교에 대한 확실한 비전이 있는 자가 요구됩니다. 이것이 없이는 선교 자체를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이 선교사의 비전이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죠. 우리가 소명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또 소명 받은 자가 선교사로서 직임을 감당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또 열정이라는 것도 우리가 또 첨가를 해야 되겠죠. 근데 이 비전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 한순간에 세워져서 그것으로 이제 한 번의 비전 세움으로 인해서 선교사의 모든 자격 요건이 갖춰졌다, 이것이 아니라 비전이라는 건 저 뒤에 제가 잠깐 또 언급을 하겠습니다만은 전제 조건, 비전 세운다고 하는 것은, 비전이라는 것은 선교사의 전제 조건인 동시에 과정 속에서 계속 포함되어야 될, 그리고 또 확인돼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비전조차도 없는 사람들이 사실은 선교사가 되는 사람들이 가끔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선교사님들끼리 모였으니까 말씀드릴 수 있지만은 정말 어떤 도피적인 차원에서 선교를 나오는 경우도 가끔 있고요. 어떤 분은 뭐 심하게는 뭐 언어 연수 차원에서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진급 과정 때우기 위해서 나오는 분들도 있고요. 참 다양한 그런 그 선교사님들이 파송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선교 인턴십의 필요성에 대해서 돌아가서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우리가 선교사가 선교지에서 선교사로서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물론 국내에 목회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고 아까 말씀 뭐 들으셨지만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뭐 해외 선교에 못지않은 그런 큰 어려움이 국내 목회에 있습니다만 어쨌든 거기에다가 덧붙여서 우리 선교사는 그 선교지에서 삶을 살아내야 된다고 하는 그런 또 하나의 요구가 있는데, 우리가 그 선교지에서 선교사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 필요한 거는 그 선교지 현장에서의 탁월한 적응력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사실 우리 좀 가까운 예를 좀 제가 경험한 가까운 예를 들더라도 선교지에 적응하지 못하고 돌아간 그런 선교사들을 우리 캄보디아에서 제가 사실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선교사에게 필요한 것은 여러 가지 비전, 사실 비전도 있어야 되고 좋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것이 필요하지만은 특별히 우리 현실적으로 필요한 거는 그 선교지에 대한 적응력도 빼놓지 못하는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적응력이라고 하는 것은 선천적인 그런 자질도 필요하겠지만은 사실은 더 후천적으로 교육받고 훈련받고 경험을 통해서 체득되는 그런 후천적인 것이라고 저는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선교사의 삶이 그 선교지에서 평생 뿌리내림의 과정을 겪어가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선교사 인턴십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어떤 짧은 기간이고 한정된 그런 기간이기는 하지만은 그 기간을 통해서 충분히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교육하고 훈련하고 연습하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선교 지원자가 선교에서 독립적인 장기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선교 현장과 선교 대상에 관한 정확한 연구와 이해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는 선교사로서의 부르심에 합당한 구체적인 계획과 꿈을 세우기 위해서, 그리고 자기가 살아온 나라와의 문화적 간극, 언어적 장벽을 극복하기 위해서 선교 현장에서의 구체적 선경험으로서의 선교사의 인턴십이 요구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이제 인턴십이라는 용어 안에 그런 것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우리 선교사님들은 특별히 이것에 대해서 어떤 까다로운 해석이 요구되지 않을 거라고 싶습니다. 인턴십의 내용을 잠깐 보니까요. 일단은 크게는 먼저 비전을 세우는 작업이 인턴십의 기간 동안에 있어줘야 하겠다. 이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평생 전개되는 과정 가운데 포함되는 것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특별히 무엇보다도 전제 조건으로서 선교사의 비전, 소명 이것이 없이는 되지 않기 때문에 인턴십의 기간 동안에 비전을 확실하게 세우는 그런 작업을 하는 게 좋겠다. 그 다음에 개인의 영성 훈련이 다들 경험하셨죠. 이 선교지 현장에서 자기 개인의 어떤 영성을 세워나가고 지속시켜 나가는 거 참 너무너무 어렵다고 하는 사실은 아마 다 경험하신 부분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정말 확고하게 흔들리지 않는 그런 개인의 영성을 지켜나가는 그런 훈련도 그런 이 인턴십 기간 동안에 해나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교지에 대한 문화 인류학적인 연구와 이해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우리 선교사님들이 대부분들이 이런 그 인문학적인 그냥 단순한 인문학적인 그런 도움을 많이 받을 뿐이지 사실 이 문화 인류학적인 그런 이해와 그 도움을 많이 받지 못하는 경우를 좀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많이 그 선교지 현장에서 실패하는 사례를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그다음 네 번째는 이제 구체적인 사역 훈련을 하는 것이 바로 인턴십 기간 동안에 우리가 해야 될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신학뿐 아니라 인문학과 통계학, 심리학 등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제가 국제 오지 선교 협력기구라는 인터넷을 들어가 봤더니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인턴십의 내용 가운데서 언어 훈련과 문화 훈련, 문화 인류학적으로 접근하는 선교 지역 조사, 합숙을 통한 팀 사역 훈련, 말씀 훈련, 개인 영성 훈련, 이런 것들이 오지 선교 협력기구에서 실시하고 있는 인턴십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 선교단체 중 하나인 국제 YWAM 예수전도단에서 실시하고 있는 인턴십 중 하나로 YIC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Year in Cambodia라고 하는 약자인데요. 한국 YM이 아니고 국제 YM에서 실시하고 있는 인턴십의 내용입니다. 1년 동안 이 YM에서 선교사로 파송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1년 동안 캄보디아에 와서 여기서 거기서 이제 거주하면서 1년 동안 거주하면서 선교사로서의 비전을 확인하고 또 실무를 연습해 나가는 그런 과정을 겪는, 그래서 YIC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선교사 인턴십으로 실행하고 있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장로교 통합측의 인턴십 제도는 눈여겨볼 만하다. 여기는 이제 인턴 선교사를 이제 수습 선교사라는 명칭을 사용을 하는데, 실제로 제가 이제 캄보디아에 있는 캄보디아 그 통합측 선교사들한테 이제 문의를 좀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실은 이게 뭐 철두철미하게 교단이나 해외 선교위원회에서 요구하는 대로는 하고 있지는 않지만은 어쨌든 명목상으로 이렇게는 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2년 동안에 수습 과정을 마치고 나면은, 그러니까는 우리 지금 얘기하는 주제로 봐서 그 인턴십 제도를, 인턴십의 과정을 마치고 나면은 정규 선교사로서 파송을 다시 받게 됩니다. 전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규 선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현지 선교사회 회장, 그리고 현지의 선임 선교사, 그리고 수습 선교사, 인턴 선교사를 요청하는 그 선교사, 이 세 사람의 선교사들이 이 그 수습 인턴 선교사를 평가를 해서 그 평가서가 해외 선교위원회로 기획부, 해외 선교부 지역 담당자 평가를 받고 총회 선교부 실행위원회까지 가서 심사가 된 이후에 이 사람을 장기 선교사로서 이제 다시 재파송해주는 그런 과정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거는 인터넷에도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파송 선교사 개인 평가 지표라는 것을 쳐보니까 통합 측 파송 선교사 인턴십이라고 치니까 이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히 언급을 해보자면은 그 이제 평가하는 인턴십 선교사, 인턴 선교사를 평가하는 내용 가운데 중요한 것이 자기관리에 관한 부분으로서 개인의 영성과 또 건강을, 육체적인 건강을 어떻게 지켜나가고 있는지, 말씀 훈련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또 그 선교사의 가정생활이 어떤지 이런 것을 다 평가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업무 능력에 대한 평가인데요. 먼저 사역 추진 능력을 평가하는데 여기 있어서는 인문학적인 정보 수집과 또 수집된 정보에 대한 분석과 활용 능력에 대해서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는 것도 그 해결 능력도 평가를 하게 되고요. 또 다른 선교사들과의 어떤 팀워크 문제도, 팀워크의 여부에 대해서도 평가를 하고 또 사역의 전문성 여부가 이렇게 평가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우리 성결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인턴십 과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지 선교사의 지도 아래 2년 이상의 인턴 과정을 마친 후 평가를 통해서 해외 선교위원회가 지정한 과정을 이수한 자로서 이제 세워지게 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이 선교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해외 선교위원회에서 평가하는 내용은 장로교 통합주의 그것과 유사합니다. 캄보디아 사례를 잠깐 보겠습니다. 우리 캄보디아에서 뭐 아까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인턴십이라고는 하지 않지만은 어쨌든 우리가 2년의 수습 과정, 우리가 통상 뭐 언어 연수 과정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만은 우리 캄보디아에는 매년 두세 명의 신임 선교사들이 파송되어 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한국에서 어떤 선교국이나 또 법이 요청하는 모든 과정을 다 필요한 과정들을 마치고 이제 마지막 단계로서 선교지 정탐 차원에서 오는 과정을 밟게 됩니다. 이때 캄보디아 선교 지원자는 우리 캄보디아 선교사회 회칙에 근거해서 이 캄보디아 정탐 과정을 밟게 되는데요. 이 사람은 이 지원자는 이 한국 우리 캄보디아 한인 감리교 선교사들이 이 모임을 하는 정규 모임을 하는 그 즈음해서 주의를 낀 일주일 이상 이걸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그 선교사에 대해서는 우리 기존 우리 선교사님, 신임 선교사들 혹은 선임 선교사들 가운데서 이렇게 지정된 분이 이렇게 우리 인문학적인 조사라든지 몇 가지 사항들을 도와주는 그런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 과정의 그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의 과정 가운데서 그걸 우리가 수습 과정이라고 볼 수가 없고요. 일단은 캄보디아 선교사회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파송을 받게 되면은 이제 2년간의 수습 과정을 밟게 되는데 사실은 지금은 모든 그런 그 과정이 유야무야 되었습니다. 제가 파송받아 와서 이를테면 그 인턴 과정, 수습 과정에 있을 때는 2년 동안에 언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또 2년이 지난 이후에는 우리 선임 선교사와 또 현지인 전문가 앞에서 시험을 치렀습니다. 그래서 그 시험을 치러서 합격한 사람만 선교지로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왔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마 그런 것도 유야무야 되고 지금은 실시를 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만은 이것이 이제 인턴십 제도의 또 부활의 필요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우리가 사실은 그때는 사실 좀 긴장 좀 했죠. 왜냐면은 시험이라는 게 앞에 있기 때문에, 평가라는 게 앞에 있었기 때문에 사실 긴장은 좀 한 상태였습니다만은 지금은 그런 것 자체도 지금 없어서 우리 캄보디아 선교사회 우리 임원들 내부에서 이런 게 좀 부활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논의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은 현재 지금 캄보디아의 사례를 말씀드리기는 참 부끄러운 게 이런 별 소개할 만한 사례가 없다거나 사실 그냥 결론 삼아서 <laughs> 말씀드립니다. 제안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사실 제가 MK 분과위원장으로서 MK 문제에 대해서 이게 발제를 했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했는데 갑자기 인턴십 제도에 대해서 이렇게 부탁을 받고 사실 제가 갖고 있는 아이디어가 별로 없어요. 없는데 그냥 단지 그냥 상식적으로 머리에 있는 걸 그런 상태에서 이걸 작성하다 보니까 특별히 이 중요한 제안 부분이 너무너무 좀 미진하다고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각 나라마다 독특한 상황이 있고 선교사들의 형편과 처지가 달라서 단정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선교지에서 발생하는 선교사들의 부적응 내지는 부작용의 많은 부분이 영적 혹은 지적으로 충분히 준비되지 못한 가운데 빨리 안수받고 급히 파송받는 것, 선교사 인준 후에 선교사로서의 부적격, 선교지 부적응 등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적격 여부를 판단하고 엄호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구조가 우리 감리교 선교사 감리교 선교 내에 없다는 것이 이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교지에서 프로젝트 위주, 성과 위주, 보여주기, 경쟁 구도 등에 떠밀려서 우리가 참으로 바람직한 그런 통전적인 선교에는 나가지 못하는 등의 문제 등이 참으로 심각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몇 가지 사항을 제안해 보기로 합니다. 그런데 이 제안의 문제는 제가 좀 세 개만 이렇게 써놓고 4, 5, 6 뭐 이 번호는 쭉 늘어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선교사님들의 좀 적극적인 참여와 좀 지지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우리 선교사님들의 그 대안을 제가 좀 많이 받아들이고자 이렇게 빈란으로 옮겨놨습니다. 먼저 제가 생각한 대안, 첫 번째는 현지 선교사회 연합. 굉장히 좀 생뚱맞은 제안인 것 같긴 한데요. 현재 실시하고 있는 2년간의 언어 연수 기간이라는 것을 좀 더 적극적인 의미에서 인턴십의 과정으로 활용하여 선임 선교사와 보다 더 밀착된 관계성 속에서 인턴십 과정을 수행해야 할 것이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지금 선교사가 파송되어 오면은 그 선교사 정말 복불장군식으로 혼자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저도 이제 그런 경험을 자주 하게 되는데 우리 후임 선교사들 가운데에서 제가 처음에 이제 몇 가지 이렇게 제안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걸 잘 받지 않고 있다가 나중에 꼭 다시 후회하고, 아, 선교사님 말씀을 따라야 되는데 그렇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참으로 자주 듣습니다. 정말 사소한 그 문제, 예를 들자면요. 여러분 선교지 가서 전화번호 그 심카드 하나 사가지고 전화번호 만드는 거, 그 별로 아무 문제 아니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런 문제 하나 자체도 시행착오를 겪거든요. 신임 선교사들은. 왜냐면은 제가 예를 하나 들자면, 자, 우리 이제 그 캄보디아에 가면은 이제 국번이 굉장히 많아요. 아마 캄보디아만큼 국번이 많은 나라도 그렇게 흔치 않을 겁니다. 이 조그만 나라에서. 이제 그 중에 이제 좋은 번호도 있고 좀 그렇지 않은 번호가 있어요. 근데 이제 처음에 구입을 할 때 좋은 번호를 제가 권해요. 그러면은 이제 선교사님, 신임 선교사들은 이제 그대로 좀 따라줄 수도 있는 문제인데 어떤 선교사님들은 자기 고집대로 아, 난 이거 하겠다고 다른 번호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번호 통화가 잘 안 돼요. 그러면 결국 그 번호 반납하고 다른 이 번호로 돌아오게 돼요. 이런 경우를 제가 우리 새로운 신임 선교사들 가운데서 새 선교사들을 제가 안내했던 선교사님들이 그런 경험을 했어요. 그거 하나 좀 아무 문제가 아닌 것 같고 사소한 문제 같지만은 선임 선교사와의 관계가 밀착되고 서로 신뢰하는 관계가 돼 있다면요. 그런 사소한 예지만은 그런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현지 선교사의 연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생뚱맞다 그랬는데, 자, 그 다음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각국의 개별 선교사회가 관계성과 사역면에서 단합된 모습을 이미 갖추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야만 그 가운데에서 선교사들 간의 신뢰성이 있고 또 수습 선교사, 인턴십을 하는 선교사는 그 선임 선교사를 신뢰하고 그분의 가르침과 교육과 이런 훈련에 실성을 가지고 동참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고 선교사회가 기존의 선교사들, 선임 선교사들이 중구난방 흩어져 있고 찢어져 있고 갈등하고 있다면은 수습 선교사가 와서 어느 곳에서 누구에 의해서 무엇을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그 수습의 과정 동안에 역시 독불장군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인턴십의 과정에 있는 선교사들에게 정말 좋은 그런 멘토링을, 좋은 멘토링을 해줄 수 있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현지 이 기존의 선교사들의 좋은 연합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 또 보여줘야 한다는 것이죠. 그다음에 파송교회 협조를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파송한 선교사에게 구체적인 계획과 실행을 위한 충분한 시간과 여건을 마련해 주어야 합니다. 즉 파송교회의 선교 방침이 강요되지 않고 현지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합니다. 참 이거는 뭐 저도 경험한 것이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의 선교사님들이 여기에는 그렇게 자유롭지 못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물론 우리 선교사님들이 선교하는 것이 개인의 선교사역이 아니라 파송한 교회 선교사역이기도 하고요. 또 그 파송한 교회와의 유기적인 그런 관계성 속에서 선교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파송교회의 목회 일환으로서 선교를 한다든지 파송교회의 선교 방침에 의해서 선교를 한다든지 이거는 상당히 바람직하지 못하다. 그래서 인턴십의 과정에 있어서 정말 그 선교사가, 선교 지원자가, 수습 선교사가 그 선교지 현장에서 가장 그 선교지 현장에 상황화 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파송교회가 마련을 해줘야 한다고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여건과 시간을 파송교회에서 충분히 그 수습 선교사에게 주어져야 한다고 하는 것을 제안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선교사 인준 후에 선교사에 대해서 연회와 선교국의 유기적인 관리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필요하다. 아까 제가 모두에 말씀을 드렸죠. 이 선교사 파송 이후에는 전혀 누구든지 타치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하는 사실. 이것이 선교사들이 실패할 수 있는 가장 그런 여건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건 뭐 감시하고 뭐 지금 관리부라는 것도 이름도 적절치 않다 그래서 바꾸겠다는데 관리하고 뭐 이런 뭐 감시하고 이런 차원이 아니고 정말 그 선교사에 대해서 아까 이제 케어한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그 선교국과 연회가 유기적으로 그런 그 선교사를 이렇게 케어하고 돌봐줄 수 있는 그런 체제가 구축이 돼야 되지 않겠는가. 지금 같아서는 실질적으로 이 선교사를 관리하는 선교관리국이 선교사 관리부가 사실은 선교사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지금 없잖아요, 구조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선교국이 연회에서 우리 선교사를 관리하는 것 정도만큼이라도 선교의 그런 어떤 권한을 가지고 그런 힘을 가지고 우리 선교사들과의 유기적 관계를 갖는 것이 우리 선교사들 인턴십 과정에서부터 쭉 진행이 되겠습니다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제안으로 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4, 5, 6, 7, 8, 9는 여기서 우리 선교사님들께서 좀 제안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이제 선교사님들의 우리 감리교 선교사님들의 베테랑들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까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는 생각이 좀 짧아서 아직까지 여기까지 많이 나가지를 못했습니다. 나가는 말 드리겠습니다. 선교사역에 대해서 분명한 소명을 가지고 확실한 비전을 가지고 있을 때 선교사역을 정확하고 충실하게 수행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런 경우에 선교사역에 대한 성취감과 보람이 크게 될 것입니다. 반면 선교사로서의 분명한 소명과 비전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그는 적절한 선교사역을 계획하고 수행할 수 없을 것이고 결국 선교사로서 실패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본격적인 선교사역에 진입하기 전에 소명과 비전을 재확인하고 정확하고 실행 가능한 전략과 방안을 모색하는 단계로서의 인턴십 과정을 밟는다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그 토론하기 전에 요 제목을 선정하고 또 요거에 대한 발제를 아마 요 전체적인 기획을 하신 분이 아마 김영주 부장님인 것 같으신데, 선교국이 요 인턴십의 과정에 대해서 많은 이제 지역들 사례도 알고 있고 또 그 지역에 일어나는 그런 케이스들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